우리 친구들 버섯 많이 먹기로 해요. 버섯을 많이 먹으면 쉬퐁처럼 뽀얀 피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나처럼 뽀얀 피부가 되려면 버섯을 한두 번 먹어서는 안 될걸요?
안녕, 쉬퐁. 그래도 너무 편식하면 안 돼.
전 다 잘 먹어요.
<laughs> 그래야지. 친구들에게 버섯 접는 법을 알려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구조대 출동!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버섯을 접어볼까요? 우선 준비물로 색연필과 색종이, 그리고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힌 부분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자른 색종이를 아래로 반을 접고요. 이제 세로 방향으로 3등분을 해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요. 어렵지 않죠? 이제 제가 하는 것처럼 위쪽 모서리를 점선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 모서리를 내려 접으세요. 뒷부분의 종이를 안쪽으로 한번 접은 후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하는 것처럼 버섯 아래 양쪽을 접어주세요. 자, 이제 각진 부분을 접어서 둥그스름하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다 접은 버섯을 뒤집어서 예쁜 색의 색연필로 무늬를 그려주세요. <laughs> 짜잔! 손쉽게 버섯 완성! 귀엽게 생긴 버섯이 완성되었어요. 아, 버섯을 다 접고 나니까 버섯이 먹고 싶어져요.
엘리 아저씨한테 부탁해봐.
그래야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저녁으로 버섯요리 어때요? <laughs> 다시 보기는 아래의 주소로 들어와 주세요.